안녕하세요. 바퀴달린부동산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LTV 전쟁, 내 집 마련의 희망, 진짜 싸움이 시작된다. 집값 대 대출금의 진검승부. 여러분, 혹시 LTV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? 주택담보대출에서 자주 쓰이는 용어인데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그럼 먼저 예시로 LTV를 살펴보자고요. 주택가치는 5억 원, LTV 비율은 70%. 이 경우 대출 가능한 최대 금액은 5억 원의 70%, 즉 3억 5천만 원이에요. 높을수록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금액도 많아지는 거죠. LTV가 중요한 진짜 이유는 먼저 대출 한도를 결정짓는 중요한 기준이에요. 주택가격이 5억 원, LTV가 60%, 금액은 3억 원이죠. 그리고 대출자의 신용위험을 관리하고 금융기관의 안전성을 확보해요. 높은 LTV는 금융기관에 큰 위험을 줄 수 있어서 낮게 설정해 안정성을 유지해요. 그러면 어떻게 정책적으로 활용되죠? 하나, 정부는 주택시장의 안정화를 위해 LTV 비율을 조정해요. 주택시장이 과열될 때 비율을 낮춰 대출을 줄이죠. 둘, LTV 비율을 통해 가계부채를 관리하죠. 그래서 LTV의 결론, 주택담보대출의 중요한 지표로서 대출 한도와 금융 안정성을 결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. 확실한 담보 없이 대출? 그건 좀 위험할 수 있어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